오늘은 정말로 맛있는 단짠단짠 메밀막국수 만들어 볼게요. 일단 메밀면 100g 1인분을 끓는 물에 삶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거품이 올라오면 소주컵 한 컵 분량의 찬물을 넣어서 식혀가며 끓입니다. 그러면 면이 정말 쫄깃쫄깃해집니다. 그리고 양념, 혼찌유 2스푼, 진간장 1스푼, 그리고 단맛을 책임질 매실액 2스푼, 그리고 장모님이 짜주신 들기름 3스푼, 우리 엄마가 짜준 참기름 1스푼, 그리고 손으로 빻은 깨 조금 넣고 저어줍니다. 잘 삶긴 면을 찬물에 씻어 볼에 넣고 아까 만들어둔 양념장을 넣고 조물조물조물조물 양념이 잘 배어들 때까지 조물조물 해줍니다. 그러면 정말로 향도 좋고 맛도 있는 메밀면 막국수가 됩니다. 근데 여기로 끝나면 안 되겠죠? 접시에 올려 쪽파를 썰어주고 많이 썰어주세요. 그리고 썬 쪽파를 올리고 집에 있는 김 있죠? 조미김 올리고 그리고 손으로 또 깨를 빻아서 엄청 많이 올려줍니다. 그래야 고소함이 엄청 극대화됩니다. 그리고 나서 한 입 먹어보면 아이들도 좋아하고 와이프도 좋아하고 그리고 저도 좋아하고 전부 다 좋아하는 메밀면 막국수가 완성됩니다. 맛있게 드세요.